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어제 동기 신부님들을 좀 만나고 왔거든요. 음, 옛날에는 이제 두런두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참 한국만큼 사제에 대해서 그런 존경심을 갖는 데가 잘 없다. 외국에는 그런 일이 없다. 또 예전만큼, 예전에 신부님들이 사제 생활을 하시던 당시들만큼 그렇게 사제 생활을 하기 좋았던 때도 없었다. 왜냐하면 지금은 많은 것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모로. 예. 물론 이런 초전 같은 데는 아직 소위 말하는 구교우들이 남아있고 또 연배들이 다들 되시니까 아직도 옛날스런 느낌을 간직하고는 계시지만 이제 시내 본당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들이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들 똑똑한 세상이 다 되어서 또 누군가의 아래에 종속되는 듯한 느낌 자체를 너무나 다들 싫어하기 때문에 예. 그래요. 사제 서품을 받을 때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거를 어떻게 다 알겠어요, 그죠? 예. 향후 어떤 본당을 가게 될지, 뭐 선교를 가게 될지, 뭐 어디에서 어떤 일을 겪게 될지, 어떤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사제 서품을 받으려고 한다는 사실만은 알고 있죠. 받을래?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을 하죠. 하지만 사제 서품을 받는다는 그 본격적인 의미, 본질적인 의미를 다 파악하고 그것을 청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결혼을 다 파악하고 결혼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시간이 늦어질수록, 그러니까 나이가 찰수록 결혼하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철없을 때 원래는 결혼을 해야 되는 건데 서로 눈에 콩깍지가 씌었을 때 하고 어떻게든 하고 아 낳고 그러고 나서는 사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은 다들 똑똑하단 말입니다. 이게 결혼을 하면 어떤 삶이 다가올지를 눈에 뻔히 보고 있는데 그거를 한다는 결심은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 계속 공부하겠다는 핑계로 직장에도 안 들어가고 그냥 부모님의 고열을 다 빨아먹을 때까지 그렇게 사는 겁니다. 예. 옛날에는 뭐 그러고 싶어도 그럴 여유가 안 됐잖아요. 예. 대학 등록비 갖다 대는 거 정말 뭐 몸마지기 팔아가지고 겨우겨우 해냈지, 거기서 가가 갑자기 뭐 대학을 뭐 재수를 한다? 뭐 어디 땅과로 옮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뭐. 능력이 되마 몰라. 안 됐단 말입니다. 그런 긴장감이 오히려 우리를 더 책임감 있게 만들었다면 지금은 이제 부모 재력에 따라서 하고 싶은 걸 하고 사는 거예요. 그죠? 예. 모든 걸 알고 그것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압니까? 예. 제가 초전 끝나고 나면 다음에 또 어느 본당을 가게 될지, 뭐 교포 사목을 가게 될지, 중국을 갈지, 미국을 갈지, 뭐 누가 알겠어요? 그죠?
그럼에도 나날이 이 성소 자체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 성소를 꾸준히 쥐고 살래 말래에 대해서 스스로 꾸준한 응답으로 대답해 나가는 거죠. 뭐 맨날 앉아가 그 생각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당연히 당연히 사는 건데 어떤 형태의 사제로 살아갈래? 이건 고민하고 살아야죠. 예. 왜냐하면 조금만 눈 돌리면 세속화될 가능성은 활짝 열려 있단 말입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고, 예. 뭐 술도가니에 빠져 살든지 아니면 지나친 어떤 과욕의 상징처럼 보이는 어떤 취미 활동을 하든지, 뭐 그것도 저것도 아니면 진짜 뭐 작정하고 바람 나든지 <laughs> 예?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꾸준히 매 순간에 선택을 하고는 있지만 그 선택이 훗날에 어떤 결과를 당겨올지에 대해서 온전히 자각하고 살아가지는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야고보 사도와 요한도 마찬가지였죠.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이 무엇을 청하고 있는지 분명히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좋은 것이겠거니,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에 앉는 것은 좋은 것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 좋은 게 맞긴 한데 그 좋음을 최종적으로 얻어 누리기 위해서 나에게 다가와야 할 일련의 과정까지 다 생각한 건 아닌 거죠. 세상에 좋지 않은 걸 자진해서 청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뭔가 청한다면 다 좋은 거니까 그걸 원하고 청하는 거죠. 그렇게 하게 해달라 하고 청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른편과 왼편에 앉는 영광, 그것이 그들이 원한 거죠. 하지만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정은 하느님에게 달린 몫이기 때문에 그들이 청해서 얻어낼 수 있는 어떤 여지에 있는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청을, 그들이 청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허황하다 할 수 있는 그 청을 이제 본질적으로 바꾸어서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주님이 마시려는 잔을 나누어 마시는 건 할 수 있는데 그건 할래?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은 그것마저도 하겠다 합니다. 왜냐하면 잔을 나누어 마신다는 건 이제 그것도 뭔가 좋아 보이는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네.
지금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은 스타란 말이에요. 앞으로 다가올 피떡칠을 한 범죄인의 상징이 되는 존재가 아니라 지금은 좋아 보이는 무언가란 말입니다. 혼인도 사실 그렇잖아요. 그죠? 예. 혼인을 하는 순간에 싫은 걸 왜 억지로 하겠습니까? 뭐 보쌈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 순간에야 다 좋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놓고는 나중에 징징대는 거지. <laughs> 그러길래 하지를 말지. <laughs> 바로 사도가 안 갑니까? 그죠? 예? 부름받은 때 그 상태대로 사는 게 제일 좋다고. 근데 부름을 늦게 받은 거지. 예. 어쩌겠습니까? 그들의 응답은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응답은 그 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세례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세례받을 때 믿습니다, 끊어버립니다 하는 응답은 그 순간에 진짜 완전히 다 끊어보고 막 다 믿어보고 막 이런 게 아니죠. 앞으로 믿어가겠습니다. 그 믿음의 과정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애써보겠습니다 라는 거죠. 예. 또 끊어버리겠습니다 한다고 그 순간부터 다 끊겨요. 그 다음부터 죄 하나도 안 짓습니까? 아니죠. 끊기 위해서 옳고 나쁜 것에 대한 식별을 하고 나쁜 것을 떨쳐내기 위한 노력을 하겠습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약속을 한 겁니다. 약속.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 앞에 사실은 도망가 버릴 정도로 약한 이들이었어요. 다 도망가잖아요. 요한 빼고. 요한도 처음엔 도망갔을 기라. 도망갔다가 뒤로 살며시 들어와 갖고 이제 따라다닌 거지. 처음에는 예수님 근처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비원에게 잡혀갈 때 나도 저 사람 제자요 하고 같이 따라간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예. 하지만 성령께서 그들의 내면 안에 머무르시고 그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끌어가서, 물론 이끈다는 것은 거기에 상응하는 응답을 한다는 겁니다. 그냥 성령이 알아서 딱 들어오면, 내일 이제 우리 성령 기도회 미사하고 성령 기도회 하실 거 아니에요. 뭐 성령 기도회 하면 성령이 들어왔고 내가 그때부터 딴 사람이 돼뿝니까? 전에는 내가 뭐, 어? 뭐, 뭐 하노? 뭐, 뭐, 딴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걸 싫어하다가 성령이 들어오고 나면 그때부터 희생하는 게 좋아져요? 아니란 말입니다. 방향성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지만 내가 결국 응답하고 내 의지를 거기에 발맞추어 나가야 하는 거죠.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모든 사도들은 자발적으로 수난을 끌어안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냥 되는 건 아니죠.
우리도 비슷한 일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세례를 약속을 하면서 하느님 당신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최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다가올 것들에 대한 인지를 다 갖고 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다 인지하고 응답을 한 게 아니죠. 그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세례가 뭔가 좋은 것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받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날이 그 세례의 응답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응답이라는 것도요, 익숙해지고 나면 더 이상 응답이 아닌 응답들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텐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높이는 무한한 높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이 정도만 하면 됐지 하고는 멈춰버리는 단계들이 존재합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피아노를 배울 때나 뭐 어떤 악기를 다룰 때도 슬럼프에 빠진다라는 경험을 토로해요. 마찬가지로 신앙 안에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몇 단계는 갑자기 쑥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그냥 거기에 떡 정체되어 버리는 겁니다. 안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느님은 끊임없이 나의 의지를 더 드높이려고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나는 이제 내가 안정권을 누리는 영역으로만 쏙 피해버리는 거죠. 마치 거북이가 자기 갑 속에 머리를 쑥 집어넣듯이 그 다음부터는 안 움직이는 겁니다. 예, 성당에 와도 맨날 앉던 그 자리 하나도 안 바뀌고 앉고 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그 상태에서 고착화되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정도 뭐 딴 사람들을 보이 뭐 아예 평일미사도 안 나오는데 나는 나오고는 있거든. 그걸로 자족하는 거죠. 근데 나는 사실 하나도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나를 추월해 버리는 겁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를 계속해서 부르고 계세요. 멈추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알아서 굳혀버린 거죠. 이 정도면 됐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나날이 나날이 응답해야 됩니다. 어떤 도전이 어떻게 다가올지, 오늘은 남편을 통해서 나에게 열어보일지, 내일은 자녀를 통해서 나에게 열어보일지, 뭐 우리 가족이 평온하다면 옆집 사람을 통해서 갑자기 불쑥 집어넣는다든지, 영혼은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거든요. 우리의 육체는 이제 성장하다가 이제 늙어지잖아요. 도로 내려가고 앉았죠. 예, 그 정상이에요. 육체, 육체의 성장 속에서도 우리가 겪어야 하는 영혼의 성장이 있고, 예, 전에 없던 새로운 힘을 육체가 얻어가면서 그 육체 자체를 보존하고 키워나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때가 있고, 이제 육체가 무너져가면서 영혼이 이제는 거꾸로 그걸 수용하기 위해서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 있단 말입니다. 늙어짐 자체를 끌어안기 위해서 우리가 이 영혼을 넓혀야 하는 순간이 오는 거죠. 아, 이제 예전 같지 않구나 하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어, 거기에 상응하는 영적 여정을 새롭게 준비해서 영혼은 성장을 하고 육체는 무너져 가는 겁니다. 예. 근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렇게 안 가요. 여기 고착화되어 버린 거죠. 내가 왕년에는 전에는 전에는 하면서 끊임없이 옛날만 추억하면서 영혼을 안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나중에는 굉장히 추잡해집니다. 나이는 들 대로 들었는데 하는 짓은 아직도 예전의 젊음의 뭐 그런 젊음을 어떻게든지 붙들려는 그런 노력 속에 같이 떨어져 가는 거죠. 이렇게 육체의 추락과 함께 영혼이 거기 떡 붙어서 떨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니 막 별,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뭐 바르고 막 뿌리고 막 염색하고 막 올라가야지. 이제 이거, 이게 내려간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할수록 이 갭 속에서 나의 영혼이 더욱더 성장해 갈 수 있는데 그걸 안 받아들이는 거죠. 여하튼 우리의 첫 대답은 반드시 필요한 거였습니다. 할래. 네. 비록 우리가 그 첫 대답 속에 끝의 모두를 갖고 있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이 첫 문을 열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가는 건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도 마지막을 온전히 인지하고 이 첫 문을 열지는 않아요. 그 첫 문을 일단 열고 성실하고 꾸준하게 응답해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을 기다렸고 그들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고, 예수님은 그 대답을 수용하면서 그때부터 그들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 스승은 정말 좋은 스승이에요. 성장에, 성장을 위해 필요한 진료들을 막 던져주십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엄청 좋은 걸 줄 것 같죠? 그게 아니라니까. <laughs> 뒤단 말이에요. 삶이. 삶이 고되고 뒤고 뒤고 우리 경상도 말로 어? 뒤 죽겠단 말입니다. 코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예. 어떤 때는 육체가 무너지고 어떤 때는 사건 사고들이 벌어지고 평온할까 싶은데 뭔가 성가시게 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예. 그, 이, 그, 근데 사람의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기 자신의 걱정에 대해서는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나 자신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걱정의 범위가 달라지는 거죠. 옛날에는 이제 나한테 집중돼 있었어. 내가 어떻게 더 중심이 될까? 예? 이게 이제 아이 때는 필요해요. 자각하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다음부터 예를 들어 결혼을 하고 나면 적어도 이제 남편 걱정도 같이 해주죠. 그리고 애가 생기고 나면 자식 걱정까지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세상 사람들은 여기서 성장세를 멈춰버립니다. 내 가족. 그래서 악한 사람들도 지 자식 걱정은 해. 세상에 둘도 없는 악인이라도 자기 가족을 어떻게든지 한번 유지해보려는 그런 걱정 같이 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 내가 내 가족을 걱정한다면서 내가 사랑이 큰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마음을 열어야 하는 거예요. 저들을 어떻게 빛으로 다가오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모르면 배우면 되고 부족하면 채워나가면 되죠. 하느님의 은총은 한량이 없기 때문에 저마다의 깜냥대로, 저마다가 갖고 있는 그릇대로 채워나갑니다. 그래서 그 그릇을 넓게 가지면 넓게 가질수록 마치 하늘에서 비가 똑같이 내리잖아요. 그 비를 누가 더 많이 담아낼 것인가 라고 묻는다면 수영장 갖고 있는 사람이 제일 많이 담겠죠. 이 병뚜껑 들고 나간 사람은 그 병뚜껑만큼만 다 채웠다 하고 집에 들어와 버릴 거고. 그래서 우리의 내면을 더욱더 넓혀나가는 과제를 하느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면에 있는 그릇, 예? 질그릇이 원래 그렇잖아요. 예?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옛날에 그 고스트라는 영화 있었습니다. Oh, my love 하면서 이제 진흙 한 덩어리 떡 들고 슬슬 넓혀 나가잖아요. 원래 그릇 만들 때, 도자기 만들 때 그래 만들잖아요. 힘을 자꾸 주면 더, 더 넓어지잖아요. 예. 그것처럼 하느님은 여러 가지 사건들, 사람들, 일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 우리의 영혼의 질그릇을 넓혀 나가시는 겁니다.
모르면 배우면 돼요. 부족하면 키우면 되고요. 문제는 배우려 하지 않고 채우려 하지 않는 데에서 기인합니다. 그 영혼은 이미 죽어버린 영혼이에요. 더 이상 자기를 키우려고 하지 않고 고착화되어 버린, 그냥 지금의 것이 좋다 하고 멈춰버린 영혼. 거기서부터는 사실상 죄가 시작이 됩니다. 그냥 그대로 괜찮은 게 아니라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아서 하느님의 입에서 뱉어져 버릴 영혼이 되는 거죠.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